신화 얘기할 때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냥 솔직히 우리 국민 중에 뭐 단군 신화에 대해서 대단히 큰 의미를 두고 있는 사람은 그다지 별로 없지. 별로 뭐 무슨 뭐 곰이 뭐 마늘과 쑥 먹고 뭐 인간 되고 뭐 그런 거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말잖아 이렇게. 근데 신화는 허무맹랑한, 사실 좀 허무맹랑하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신화도 마찬가지야. 다른 나라도 현실성 1도 없어. 그러한 허무맹랑한 옛날 옛날의 구식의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인류의 보편적 정신을 보여줍니다. 신기하게 각 나라의 신화를 우리는 뭐 단군 신화밖에 모르지만 여러 신화를 살펴보면 공통점 같은 게 있어. 예를 들어 뭐 세상이 어떻게 창조되었느냐, 어떻게 해서 인간이 탄생하게 되었느냐, 뭐 이런 거 같은 거. 그리고 어떤 고난과 극복 같은 거. 곰도 동굴 속에서 100일 동안 마늘하고 쑥 인간 되기 위해서 뭔가 고난을 견디잖아. 뭐 그런 고난과 극복. 그런 각 나라, 각 민족의 신화마다 이렇게 공통적인 어떤 보편적인 정신이 있다고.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아유 말도 안 되는 그냥 이야기 그런 걸로 그냥 무시해 버릴 게 아니라 인류의 보편적 정신을 보여주는 가치가 있는 내용이다가 이 글의 요지야. 딱 봐도 짧고 쉬워. 우리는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딱 보는 순간에 아, 이 글은 껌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지. 왜? 글의 맨 처음이 뭐가 났어? 통념이잖아. 통념. 통념. 뭐 많은 사람들은 삐리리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뭐를 주로 이렇다라고 믿는다. 그러면 이 글은 무조건 이거와 반대야. 무조건.
글 초반에 많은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이나 의견이 나오면 무조건 이 글의 요지는 이거와 반대야. 이거와 똑같으면 이 글을 쓸 필요가 없지. 왜 써? 아니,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를 뭐하러 똑같이 또 쓰냐고, 똑같이. 낭비지, 낭비. 그러니까 글 처음에 일반 사람들의 통상적인 생각, 통념이 나오면 무조건 이 글은 반대야. 볼래? 우리는 신화, 우리는 신화를 silly old story, silly, silly, silly. 아주 유치한, 어리석은 바보 같은 옛날 이야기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절대 어리석은 유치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다. 가 이 글의 요지야. 볼 것도 없어. 무조건이야. 뭐에 대한? Adventure, 모험. 그리고 misadventure, 뭔가 어떤 불행한 일. 뭐 나갔는데 뭐 전쟁터에서 뭐 무슨 뭐 부모님을 잃고 뭐 그런 거. 누구의? 신 내지는 warrior, 어떤 전사 아니면 demon, 악마들의 모험과 불행한 일에 대한 유치한 옛날 이야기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끝났고 invented야, PP야. 그러면 수동이야. 발명된. 누구에 의해서? 원시 사람들에 의해서 발명된, 즉 원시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뭐 하기 위해? Explain our world. 설명하다. 세상을 설명하기 위해. 그러니까 원시인들은 지식이 부족하긴 했지만 궁금증은 있었겠지. 아니, 저 산과 저 태양과 저 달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그러니까 뭐 그런 걸 설명하려고 누가 하나가 어떤 이야기를 이렇게 대충 만들어내고 또 그 다음 사람이 거기에 살을 붙이고 그걸 또 대대로 입에서 입으로 전해 오다가 또 거기에 약간 또 살을 붙이고 뭐 이러면서 만들었겠지 뭐. 보나마나. 그걸 누가 어떤 작가가 이렇게, 응? 발단, 전개, 절정, 결말 이렇게 만들었을 리는 없고.
그 다음에 다시 주어. 그러니까 여기에 that. 여기서부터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세상. In our modern scientific sense. 우리의 현대적이고 과학적인 센스로는, 그래서 센스는 의미? 지금의 현대적이고 과학적인 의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밀물과 썰물, 지금 우리는 알잖아. 밀물과 썰물이 왜 있냐? 달의 인력, 어? 달이 뭐 이렇게 끌어당기고 뭐 그런 것 때문에 하루에 두 번 썰물과 밀물이 있다. 우리는 알지. 근데 원시인들은 당연히 몰랐겠지. 그러니까 뭐 그런 걸 설명하려고 뭐 이렇게 신을 만들어내고 신이 뭐 화가 나서 뭐 이렇게 뭐 썰물을 만들었니, 뭐 해일을 만들었니. 태풍 같은 것도 우린 알지. 열대성 저기압이라는 거 지금은 알지. 바닷물의 수온이 올라가면 그걸로 인한 어떤 그 열기나 에너지가 바닷물의 회오리를 만들어서 태풍이 만들어진다. 우리는 알지. 근데 원시인들은 모르니까 신이 노했다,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다시 하면 우리는 신화를, 끝으로 가. 신화를 맨 이것도 한 방에 하면 좋은데 어려우니까 그냥 이렇게 여기까지 끊어. 우리는 신화를 신이나 전사들이나 악마들의 모험이나 불운한 일에 대한 바보 같은 옛날 이야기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까지 끊고 끊고 끝으로 가. 이제 우리의 현대적이고 과학적인 의미로는 그들이 이해할 수 없었던 세상을 설명하기 위해 원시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렇게 자신이 있으면 한 방에 해. 한 방에 이렇게. 우리는 맨 끝으로 우리의 현대적이고 과학적인 의미로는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을 설명하기 위해 원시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나 전사나 악마들의 모험이나 불운한 일에 대한 바보 같은 옛날 이야기로 신화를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한 방에 하든지 그건 마음대로 해.
그러나 봐. 항상 이렇게 통념에 대한 게 나오면 but이 반드시 나와. 하지만 그렇지 않다가 이제 이 글쓴이의 요지니까. 이렇게 사실 이것만 읽어도 답 나온다? 그렇지 않다. 신화는 중요하다. 이게 답이겠지. 이거는 가장 흔한 신화의 주제? 이거는 인간의 본성과 심리에 대한 근본적인 특징? 이게 신화 얘긴데. 신화와 역사적의 사이. 그 다음에 과학적, 또 어렵네. 과학적 조사의 복잡성? 아니잖아. 이것만 읽어도 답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런 건 껌이란 말이야. 다시 말하지만 문장 맨 앞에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이 나오면 무조건 이 글은 그거와 반대다 라고 생각하라고. 하지만 가주어야, 진주어야. 하지만 이 이야기, 신화, 신화, 이 이야기를 dismiss 하는 것은 실수다. 바로 나오잖아 이렇게. 묵살하다, 무시하다, 내지는 해산시키다. 야, 흩어져! 해산! 이런 게 dismiss야. 하지만 이러한 이야기를 그냥 가볍게 무시해버리고 이러는 거는 잘못된 거다. 그냥 유치한 이야기라고 묵살해버리는 건 잘못된 거다. 이러한 신화를 trivial and old fashioned, 아주 사소하고 아주 old fashion, old fashion이니까 구식의 이러한 이야기를 하찮고 구식의 것으로 묵살해 버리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With no more important meaning. 더 이상의 중요한 의미를 가지지 않는 humanity. 인간에게 더 이상 중요한 의미가 없는 하찮고 하찮고 구식의 것으로 이러한 이야기들을 묵살해 버리는 것은 잘못입니다. Scholar, 학자야, 학자. 너 이거 뭐라고? 아, 또 까먹었어. 고세. 10분이 못 가.
그러한? 그러한.
그건 그냥 such고.
아, 뭐뭐와 같은.
조셉 캠벨이나 클라우드 레비스트라우스 같은 학자들은 뭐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래 보면 아무튼 학자들은 have shown, 보여주었다. 뭘 보여주냐? Common themes in myths. 신화의 공통적인 theme, 주제, 여러 민족의 신화의 공통적 주제. From many diverse culture. 많은 diverse는 various야. 많은 다양한 문화로부터의 신화. 여러 뭐 아시아 민족, 뭐 미국, 유럽, 무슨 호주, 아프리카 각 민족마다 신화는 거의 다 있으니까 다양한 문화의 신화의 공통적인 주제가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무슨 말을 하고 있어? 뭐에 대해서? Universal concern. 보편적인 관심사에 대해서. 아까 내가 말한 세상이 어떻게 창조되었는가 뭐 이런 거. 해와 별은 도대체 왜 있는 걸까? 이런 거. 모든 사람들의 보편적 관심사와 about about이니까 두 가지에 대해서. 그리고 이번엔 뭐에 대해서? Way of thought. 생각하는 방법에 대해서. 무슨 방법? 모든 인간들이 공유하고 있는 생각하는 방법, 즉 사고방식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하여 주고 있다는 걸 이와 같은 학자들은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찮고 시시한 구태 구식의 것으로 무시하면 안 된다. As we move increasingly toward, 이거 또 나왔다 이거. 조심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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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써놔. 뭐뭐함에 따라. 이거야. 우리가 점점 unified world, 통일된 세상을 향해, toward 뭐뭐 쪽으로, 뭐뭐를 향해, 우리가 점점 더 통일된 세상을 향해 움직임에 따라, 즉 하나의 지구촌, 이 글로벌 하나의 세계, 옛날처럼 이렇게 찍찍찍 나눠진 게 아니라 우리가 통일된 세상, 즉 나오잖아. 지구촌.
그것이 불려온 것처럼, 불려온 것처럼 이건 안 해도 돼. 지구촌, 즉 이게 바로 통일된 세상이지. 그러한 통일된 세상을 향해 점점 더 우리가 이동함에 따라, 저거나 이거 가주어야, 여기 진주어야. 따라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끝났어. 뭘 아는 게 중요해? How much basic human nature we all share. 얼마나 많은 기본적인 인간의, 또 나왔지, 본질, 본성. 얼마나 많은 기본적 인간의 본질을 우리가, 우리 모두가 공유하고 있는지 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아, 우리는 단군 신화밖에 모르는데 예를 들어서 저 유럽에 무슨 뭐 노르웨이나 우리한테 좀 생소 아니면 중앙아시아의 뭐 카자흐스탄 뭐 이런 나라의 신화를 보니까 어? 거기도 뭐 인간 창조 이런 거 나오고 거기도 막 동물 나오고 어? 아니, 그쪽 신화도 우리랑 비슷하네? 서로 영향을 주고 받았을 리는 1도 없는데? 아이고, 아, 저기도 우리와 비슷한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걸 보는 게 참 중요하다고. 아, 우리는 그냥 피부색과 언어가 좀 다를 뿐이지 우리는 그냥 하나의 지구촌의 하나의 시민이구나. 그러려면 얼마나 많은 기본적인 인간의 본성을 우리가 다 공유하고 있는지 보는 게 참 중요하다. 그래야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가 있잖아. 쟨 우리와 너무 달라. 쟨 이상해. 쟤들은 이상해. 이러면 지구촌에 살기는 어렵겠지. 그래서 신화의 systematic 체계적인 연구는 이거 뭐야? 드러내줍니다. 뭘 드러내주냐? 중요한 포인트를. 뭐에 대한? Human psyche야. Psyche, psyche. 인간의 정신에 대한 중요한 포인트를 드러내줍니다. 또 about이잖아. 첫째, 인간의 정신에 관한 중요한 포인트. 둘째, 보편적 인간의 동기부여, 공포, 그리고 생각 패턴에 대한 중요한 포인트를 드러내줍니다.
그래서 신화는 그냥 유치하고 허무맹랑하고 바보 같은 구태의연한 그런 이야기로 무시할 게 아니라 인류의 보편적인 정신 그리고 인간의 보편적인 동기부여, 공포, 그리고 사고 패턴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소중한 인류의 자산이다. 가 이 글의 요지가 되겠다. 어렵지 않지? 요거 해석 써오는 거는 숙제야. 월요일까지 써오고 그리고 요것만 외우고 가자.